알여 전투. 전국시대 말기 각국이 패권을 놓고 치열한 전쟁을 벌이던 시기, 진나라의 팽창 정책은 한나라를 향해 있었고 이를 저지하기 위해 조나라와의 갈등이 극대화되었다. 기원전 이백칠십 년경 진나라의 대장군 호양은 한나라를 공격하기 위해 조나라 영토인 알여를 무단으로 침범했다. 조나라 왕은 처음엔 진의 의도를 의심하며 망설였지만 결국 장군 조사에게 오만 대군을 맡겨 진군을 저지하기로 결정한다. 조사 장군은 즉시 작전 회의를 열고 조심스러운 전략을 펼쳤다. 그는 처음엔 진군과 직접 충돌하지 않고 삼십 리 밖에서 보루를 쌓고 장기간 침묵작전을 유지한다. 진군은 방심했고 공격에 집중하던 중 허력이라는 인물의 조언을 받아 조사는 삼백 리를 돌파해 북산을 선점하고 진나라 군대를 협공한다. 이 기습으로 진군은 큰 혼란에 빠지고 협곡 지형의 불리함까지 겹쳐 대패한다. 진나라의 호양 장군은 간신히 살아남아 도망쳤다. 이 전투에서 조나라는 완벽한 승리를 거두며 진나라의 무력 팽창을 일시적으로 저지하는 데 성공했고 조사는 상경에 허력은 국위에 봉해졌다. 알여 전투는 무력보다 전략과 인재 등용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준 대표적인 사례로 이후 전국의 전쟁 양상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